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마치 백 살까지 살아야 하는 시대가 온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팔십 세 이후부터의 삶은 덤이라는 단어로 너무 쉽게 퉁쳐집니다. 진짜 덤일까요? 팔십 세 이후의 하루는 절대 덤처럼 가볍지 않습니다. 새벽부터 관절이 쑤십니다. 약봉지는 점점 늘어납니다. 병원 진료는 일주일에 일과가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어떤 통증이 있을지부터 걱정하게 됩니다. 이제는 밥을 함께 먹을 친구도 고민을 나눌 사람도 줄어듭니다. 그 시기를 살아보지 않은 사람은 말합니다. 그래도 오래 사는 게 좋은 거지. 하지만 정말 오래 사는 것만이 정답일까요? 준비 없는 팔십 세 이후는 더 이상 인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살아있는 것 같지도 않고 죽지도 않으니 매일이 고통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너무 쉽게 말합니다. 이제부터는 보너스 인생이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달콤하지 않습니다. 팔십 세 이후부터는 정신도 신체도 인간관계도 무너지는 시간이 시작됩니다. 하루가 길어질수록 고독도 깊어집니다. 고독이 쌓이면 감정이 마비되고 감정이 사라지면 삶의 의미도 사라집니다. 그러니 묻겠습니다. 과연 팔십 세 이후가 덤입니까? 아닙니다. 그건 또 다른 본 게임의 시작입니다. 칠십 대에 이 영상을 보셨다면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팔십 세 이후를 보너스가 아닌 진짜 삶의 후반전으로 맞이하셔야 합니다. 첫째, 팔십 세 이후 고독은 일상이 됩니다. 팔십 세가 넘으면 가장 먼저 삶의 무게가 고독으로 다가옵니다. 아프기 때문도 돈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혼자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 살면 외로움은 사라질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반대입니다. 오래 살수록 더 외로워집니다. 오래 살아남았다는 건 그만큼 많은 사람들과 이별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평생 함께하던 배우자가 먼저 떠나면 집안의 모든 소리가 멈춥니다. 티비 소리가 집안 전체를 메우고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까지 크게 들립니다. 사람 목소리는 사라지고 기계 소리만 남습니다. 하루가 길게 느껴집니다. 시계를 자주 봅니다. 근데 시간이 안 갑니다. 아침밥을 먹고 나면 아직 구 시입니다. 점심까지 세 시간, 저녁까지는 또 한 세 시간, 그리고 밤은 더 깁니다. 전화를 겁니다.
하지만 통화는 길지 않습니다. 자식들은 바쁩니다. 친구들은 없습니다. 가끔 통화가 이어져도 몸은 괜찮으세요? 라는 인사 한마디가 끝입니다. 밖에 나가고 싶어도 가는 곳이 없습니다. 카페에 앉아 있어도 혼자입니다. 다들 젊은 사람들입니다. 혼자 앉아 있는 자신이 더 외로워집니다. 그래서 안 나갑니다. 병원만 나갑니다. 병원에선 간호사라도 말을 걸어주니까요. 의사라도 눈을 마주쳐 주니까요. 병원에서 기다리는 시간은 지루하지만 그래도 사람들 속에 있으니 그나마 덜 외롭습니다. 누가 물어봅니다. 하루 어떻게 보내세요? 그 질문에 대답할 말이 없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 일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먹고 약 먹고 누워 있다가 또 먹고 또 약 먹고 자는 게 전부입니다. 그래도 가끔 좋은 날도 있습니다. 동네에서 아는 사람을 우연히 마주치면 반갑습니다. 말을 걸고 싶지만 괜히 민폐일까봐 그냥 지나갑니다. 다음에 보자고 인사했지만 다음은 오지 않습니다. 사람이 그립습니다. 하지만 누구에게 먼저 연락하긴 어렵습니다. 괜히 부담될까봐 혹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을까봐 손이 가다가도 멈춥니다. 그래서 외로움은 쌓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쌓이고 표현하지 않아도 고입니다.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생각이 가슴 안에 돌처럼 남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말이 떠오릅니다. 늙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혼자 늙는 게 두렵다. 바로 그겁니다. 고독은 몸보다 마음을 먼저 망가뜨립니다. 심장이 뛰고 있어도 마음이 식으면 사는 게 아닙니다. 그게 팔십 세 이후의 고독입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살아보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고독은 시간이 갈수록 더 커집니다. 왜냐하면 희망이 줄어드니까요. 앞으로 나아질 거야 라는 말이 더 이상 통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준비가 필요합니다. 팔십 세 이후를 덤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덤이라는 말 속엔 기대도 대비도 없습니다. 이제는 덤이 아니라 본격적인 홀로서기입니다. 고독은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에 무너지지 않도록 준비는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그 시간입니다. 둘째, 아픈 게 아니라 계속 아픕니다. 팔십 세 이후의 통증은 다릅니다. 며칠 아팠다가 나아지는 게 아닙니다. 진통제를 먹고 사라지는 통증도 아닙니다. 그냥 계속 아픕니다. 오늘 무릎이 쑤시면 내일은 어깨가 뻐근합니다. 한쪽 허리가 괜찮아지면 다른 쪽이 저려옵니다. 번갈아가며 아프고 가끔은 두 군데, 세 군데가 동시에 욱신거립니다. 진료를 받습니다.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돌아오는 대답은 늘 같습니다.
당장은 방법이 없습니다. 관리가 중요합니다. 결국 아픈 채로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통증이 쌓이면 잠을 자도 쉰 것 같지 않습니다. 밤중에 여러 번 깹니다. 누워도 자세가 불편하고 엎드려도 관절이 아픕니다. 결국 앉아서 잠드는 날도 많아집니다. 어디가 아픈지 설명하는 것도 힘듭니다. 그냥 전체가 안 좋아요. 의사에게 그렇게 말해도 정확한 진단은 나오지 않습니다. 나이 탓이라고만 합니다. 약은 점점 늘어나지만 통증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병원은 익숙한 공간이 됩니다. 진료 접수하고 기다리고 진료받고 다시 대기하고 주사 맞고 물리치료 받고 약 타고 나오는 게 일상입니다. 하루의 절반이 병원에서 끝납니다. 병원 가는 게 삶의 루틴이 됩니다. 문제는 이게 평생이라는 점입니다. 몇 달 참고 나으면 그만이 아닙니다. 이 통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게 아닙니다. 점점 심해지기만 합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약해집니다. 계속 아프면 웃음도 줄어듭니다. 사람을 만나도 금방 피곤해지고 대화보다 누워 쉬고 싶은 생각이 앞섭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고립됩니다. 아파서 쉬다 보니 혼자가 됩니다. 계속 아픈 몸은 움직이기도 부담입니다. 걷는 것도 무릎이 걸리고 젓가락질도 손목이 아프고 양치도 어깨가 불편합니다. 생활 하나하나가 다 불편합니다. 이 작은 불편이 쌓이면 사는 게 괴로워집니다. 아픈 몸으로는 하고 싶은 것도 못합니다. 책을 보고 싶어도 눈이 침침합니다. 티비를 봐도 금방 졸립니다. 무언가 시작하려 해도 몸이 말을 듣지 않으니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이제 늙었나 보다. 이제 다 끝났지 뭐. 마음이 먼저 포기합니다. 몸이 아프기 시작하면서 사는 의욕도 사라집니다. 문제는 그 순간부터입니다. 아픈 걸 참기 시작하면 이제는 병이 나도 병원에 안 갑니다. 어차피 다 늙어서 그런 건데 뭘. 이런 생각이 마음을 잠식합니다. 그 순간부터는 방치입니다. 그러다 병이 깊어집니다. 그게 노년 건강의 가장 무서운 지점입니다. 팔십 세 이후는 한 번 아프면 끝이 아닙니다. 그때부터는 계속 아픈 삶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대비가 필요합니다. 치료보다 중요한 건 통증을 오래 두지 않는 습관입니다. 조금만 아파도 병원에 가야 합니다. 운동을 쉬지 말고 꾸준히 해야 합니다. 아플수록 더 움직여야 통증이 일상이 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늦게 병을 대합니다.
그게 통증을 더 오래 끌게 만듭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아픈 게 아닙니다. 그냥 계속 아픈 겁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팔십 세 이후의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셋째, 경제력이 없으면 선택권도 사라집니다. 팔십 세 이후 가장 무서운 건 아픈 것도 아니고 외로운 것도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선택할 수 없는 삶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선택을 앗아가는 건 바로 경제력입니다. 몸이 아파 병원을 가고 싶어도 돈이 없으면 망설이게 됩니다. 진료비, 약값, 검사비, 택시비까지 하루에 몇만 원이 훅 빠져나갑니다. 이게 일주일에 두세 번 반복되면 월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은 우습게 나갑니다. 이럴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이건 진짜 급한 병인가? 입니다. 그러다 결국 다음 달에 가자로 미룹니다. 그리고 병은 조용히 진행됩니다. 늦게 잡은 병은 더 많은 돈을 가져갑니다. 경제력이 없다는 건 병을 제때 못 고친다는 뜻입니다. 밥 한 끼도 선택입니다. 마트에 가면 눈부터 계산기처럼 움직입니다. 무거운 건 들 수도 없고 비싼 건 살 수도 없습니다. 반찬 하나 고르는데도 이건 너무 사치인가? 이거 하나면 며칠은 먹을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식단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건강식이 좋다지만 유기농, 저염, 저당 식품은 비쌉니다. 과일도 그렇습니다. 사과 하나, 딸기 한 팩이 만 원 가까이 합니다. 그래서 안 삽니다. 먹고 싶어도 안 삽니다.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이게 반복되면 먹는 게 아니라 버티는 식사가 됩니다. 밥이 맛이 없습니다. 밥이 기쁨이 아니라 생존 수단이 됩니다. 또한 이동도 제한됩니다. 병원도 시장도 친구도 거리가 멀면 포기합니다. 버스를 기다리는 것도 힘들고 택시는 비싸서 못 탑니다. 그래서 더 가까운 데만 갑니다. 그리고 점점 나가지 않게 됩니다. 이동이 줄어들면 사람도 줄어듭니다. 사람이 줄면 말도 줄고 감정도 줄고 살아있다는 느낌도 줄어듭니다. 심지어 죽음마저 선택할 수 없습니다. 요양원은 비쌉니다. 요양병원은 대기자도 많고 국가 지원은 한계가 있습니다. 집에서 간병인을 부르자니 한 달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그냥 집에서 혼자 누워 지내는 선택밖에 없습니다. 경제력이 없으면 하고 싶은 것보다 해야 하는 것만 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거 해보고 싶다. 이런 말은 사치입니다. 살기 위해 오늘을 맞이하고 내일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돈이 없으면 자존감도 줄어듭니다. 자식에게 손 벌리는 것도 한두 번입니다. 그 이상은 눈치가 보입니다.
그래서 참고 참다 보니 마음까지 굳어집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경제력이 없으면 노년은 내 인생이 아닙니다. 누구의 눈치를 보며 누구의 결정에 따라 살아가는 의존의 삶이 됩니다. 자기 인생을 살기 위해선 작은 돈이라도 내 손에 쥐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게 자존심이 되고 자유가 되고 선택권이 됩니다. 팔십 세 이후는 돈으로 사치를 부리는 나이가 아닙니다. 선택을 사야 하는 나이입니다. 그 선택이 없으면 삶은 점점 작아지고 존재는 점점 투명해집니다. 그러니 지금 준비해야 합니다. 월 십만 원이라도 내가 쓰는 돈이 있어야 남은 인생을 남의 인생이 아니라 내 인생으로 살 수 있습니다. 넷째, 백 세 시대라는 말이 사람을 속입니다. 백 세 시대입니다. 언제부턴가 이 말이 당연한 듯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보험사 광고에도 정부 정책에도 병원 벽에도 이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이 말만 들으면 누구나 백 세까지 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 말 정말 믿어도 될까요? 통계는 말합니다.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평균 팔십삼 세입니다. 하지만 건강하게 사는 기간, 즉 건강수명은 칠십삼 세 전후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실제로 몸을 스스로 움직이고 아프지 않게 살 수 있는 나이는 칠십 대까지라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몸이 아픈 채로 약에 의존하며 도움 없이는 못 움직이는 불편한 생존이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 세 시대라는 말은 마치 희망처럼 포장되어 퍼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백 세까지 살아야 하니까 보험도 들어야죠. 연금은 평생 나와야 합니다. 다 좋은 말입니다. 하지만 그 말들은 모두 건강한 상태로 오래 살 수 있다는 전제를 깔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팔십 세가 넘으면 몸도 마음도 사회적 관계도 모두 빠르게 무너집니다. 단순히 살아있는 것만으로 삶이라고 할 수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쯤 되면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백 세 시대라는 말을 왜 자꾸 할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말은 정책과 산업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노인을 위한 정책을 설계할 때 어차피 백 세까지 살아야 하니까라는 말로 책임을 개인에게 넘길 수 있습니다. 왜 연금이 부족하냐고요? 백 세까지 사니까 더 모으셔야죠. 병원비가 부담되신다고요? 노화는 본인이 준비하셨어야죠. 이렇게 말하면 책임은 모두 개인에게 전가됩니다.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인 대상 보험 상품, 건강식품, 실버타운 분양. 모든 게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셔야죠라는 말로 팔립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제품들이 당신의 삶을 백 세까지 지켜줄 수 있습니까? 결국 백 세 시대라는 말은 준비하지 않은 사람을 죄인처럼 만들고 준비한 사람도 불안하게 만드는 프레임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말이 사람들을 착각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나도 백 세까지 살겠지. 아직 칠십이니까 삼십 년 남았네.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겠지. 이런 생각이 방심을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팔십 세 이후부터 인생이 급격히 바뀝니다. 그 시기를 준비하지 않으면 이십 년이 아니라 하루하루가 버겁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백 세 시대라는 말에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단순히 숫자에 속지 말고 지금 내 몸과 마음이 십 년 뒤에도 버틸 수 있는지, 혼자서도 견딜 수 있는지를 바라봐야 합니다. 백 세 시대라는 말에 기대지 말고 내 팔십 세 이후의 삶을 현실적으로 마주해야 합니다. 그게 진짜 준비입니다. 진짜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게 진짜 살아있는 삶입니다. 다섯째, 팔십 세 이후는 덤이 아니라 계산된 인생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팔십 넘으면 그냥 덤이지. 이 나이에 뭘 더 바라겠어. 하루하루 살면 됐지. 이 말 속엔 체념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준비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자기 위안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팔십 세 이후는 절대 덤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치밀하게 계산된 인생이 필요합니다. 계획 없이 살아가면 순식간에 삶이 무너집니다. 왜냐고요? 팔십 세 이후부터는 몸이 버티지 않기 때문입니다. 에너지는 줄고 기억력은 흐려지고 몸은 쉽게 지치고 회복은 느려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계산된 루틴이 있어야 합니다. 언제 약을 먹을지, 어느 병원을 갈지, 어떤 음식을 먹을지, 누구를 만날지까지 하루하루를 계획하지 않으면 그저 시간에 떠밀려 버리게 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돈이야 라는 생각은 너무 위험합니다. 팔십 세 이후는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쓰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 철저하게 계획이 필요합니다. 하루 교통비 삼천 원, 병원비 이만 원, 약값 일만 원, 식비 오천 원, 하루만 해도 삼만 원 가까이 나갑니다. 한 달이면 구십만 원. 여기에 비정기 지출이 생기면 백만 원은 순식간입니다.
이 계산 없이 사는 건 계속 마이너스를 쌓아가는 일입니다. 그래서 남들 모르게 카드 돌려막기, 소액 대출, 자식에게 손 벌리는 일들이 생깁니다. 더 무서운 건 건강입니다. 팔십 세 이후는 감기 하나도 무섭습니다. 폐렴, 낙상, 탈수, 작은 병 하나가 치명적인 결과를 부릅니다. 그래서 하루의 컨디션 관리가 목숨과도 직결됩니다. 이럴수록 루틴이 중요합니다. 아침 기상시간, 식사시간, 운동시간, 약 복용시간, 수면시간까지 하루 전체가 계산되어 있어야 몸이 버틸 수 있습니다. 외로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젠 혼자가 익숙해라고 말하지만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감정도 계산해야 합니다. 누구를 만나야 기분이 나아지는지, 어떤 취미가 우울을 줄여주는지, 하루에 말 한마디는 누구랑 나눌 건지, 이런 감정의 경로도 계획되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팔십 세 이후는 우울이 만성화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우울은 몸까지 망가뜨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십 세 이후의 삶은 어쩌다 사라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루하루 계산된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칠십 대까지 준비하다가 팔십 대에 와서 놓아버립니다. 이젠 뭘 더 해? 이런 말이 삶을 휘청이게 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 시기야말로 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몸이 약하니 더 계산적으로 움직이고, 돈이 없으니 더 정해진 범위 안에서 소비하고, 감정이 흔들리니 더 명확한 대화와 만남이 필요합니다. 덤이라는 말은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덤으로 살 수 없습니다. 준비 없인 그 어떤 삶도 유지될 수 없습니다. 팔십 세 이후는 진짜 노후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노후는 운이 아니라 계획으로 살아가는 시기입니다. 남은 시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루하루를 계산해 보세요. 그게 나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백 세 시대라는 말, 듣기엔 근사하지만 살아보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팔십 세 이후부터는 덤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덤처럼 살면 삶이 무너집니다. 고독은 깊어지고 통증은 떠나지 않으며 돈은 선택권을 앗아가고 세상은 노년이라는 이유로 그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팔십 세 이후는 준비한 사람만이 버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지금 육십 대라면, 지금 칠십 대라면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하루하루의 루틴을 만들고 작은 돈이라도 쓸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통증을 미루지 않고 다스리고 외로움을 참지 말고 관리하는 것. 이게 진짜 노후 준비입니다. 백 세까지 살 수 있다는 말에 기대며 아무 준비도 하지 않으면 남은 인생은 버티는 시간이 됩니다. 반대로 팔십 세 이후를 진짜 인생의 후반전이라 생각하고 치밀하게 준비한다면 남은 인생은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당신의 팔십 세 이후가 버티는 삶이 아니라 살아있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준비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준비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